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랜만에 오랜만에 석모도에 왔습니다. 아, 지금 상봉산을 올라가고 있고요. 낙가산과 해명산 종주를 할 생각입니다. 원래는 반대로 종주하려고 했는데 버스가 잘 안 맞아서 역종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한 달 전에 우리 동네 아이들과 여기 왔었는데 그때 종주를 못해서 오늘 마저 종주를 끝내러 왔습니다. <laughs> 와, 그때 종주를 보고 싶다면 여기 위에 보시면, 영상을 보시면 그때 절반 정도 종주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한번 천천히 올라가다가 아무 데서나 자겠습니다. 출발! <laughs> 네, 오르막길에 올라왔고요. 네, 잠깐 평지가 나타났습니다. 아유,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숨이 차네. 아이고야. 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와, 이렇게 계속 걷습니다. 상봉산 정상에 왔습니다. 저기가 낙가산이네. 낙가산. 하얀색 낙가산, 저쪽 끝이 해명산이겠네요. 네. 와, 오, 날씨 좋습니다 오늘.
네, 상봉산에서 조금 내려왔고요. 음, 해명산 쪽으로 계속 진행합니다. 출발! 상봉산에서 일 점 이 킬로미터를 왔고요. 보문산은 영 점 육 킬로미터, 해명산 성모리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아이씨, 어떻게 들어가지? 아휴, 가방이 커서. 우와, 으아, 으아. 네, 석모도에 왔습니다. 와, <laughs> 와, 좋다. 안녕. 내일 봐.
<laughs> 제가 원래 먹방을 안 찍는데 오늘 처음 찍습니다. 오늘은 비비고 <laughs> 부대찌개를 먹고 있습니다. 아, 아, 산은 밤이 되니까 약간 추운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아주 좋네요. 네. <laughs> 볶음김치도 좀 가져왔어요. 이렇게 볼래요? 음. 김치와 부대찌개. 음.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잘 잤습니다. 아, 원래 좀 밤에 나와서 별도 좀 보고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캠핑 나오면 왜 이렇게 졸린지 밤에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잠만 잔 것 같아요. 네. 예. 일출을 기다리고 있고요. 저 산 너머에서 떠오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저 왼쪽으로 뜰 것 같기도 하고요. 한 이십 분 정도 뒤에 해가 뜰 것 같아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안녕. 해가 뜹니다. <laughs> 아, 하룻밤 잘 잤고요. 이제 다시 해명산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주 아름다운 밤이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은 그런 곳입니다. 일몰과 일출의 아름다운 곳, 해명산으로 오세요. 해명산으로 출발합니다. 와우.
네, 어, 여기가 지난번에 반계고개, 어, 여기까지 왔다가 윗말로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진짜 이 종주를 세 가지 산을 다 하게 된 셈입니다. 와, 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능선을 걷고 있고요. 그래서 오르막 내리막이 반복이 됩니다. 아, 그래서 경치를 보면서 걸으니까 아름다운 길이고요. 네, 다음에 또 언제든 오고 싶을 때 훌쩍 오고 싶은 그런 곳이네요. 네. <laughs> 어, 여기 거기다. <laughs> 우리 엄마 오래, 오래 살게 해주세요.
우리 엄마 오래 살게.
<laughs> 소원이 뭐라고?
엄마 웃게 해주세요.
우리 엄마 오래 살게 해주세요. 야, 좋다.
아,
우리 엄마 오래 살게 해주세요. 여기 거기네. <laughs> 아이, 보고 싶다.
안녕. 안녕.